6절, 7절 한번 같이 한번 보겠습니다. 5절까지 읽었는데 6절, 7절까지 한번 같이 합독하겠습니다. 또 그가 내게 말하기를 이 말은 신실하고 참된지라. 주 곧 선지자들의 영의 하나님이 그의 종들에게 결코 속히 될 일을 보이시려고 그의 천사를 보내셨도다. 보라, 내가 속히 오리니 이 책에 예언의 말씀을 지키는 자가 복이 있으리라 하더라 하면서 우리 주님이 속히 오겠다 그렇게 말씀을 해줍니다. 그래서 여기 성경에서도 보면 우리 주님이 오신다라는 말씀, 재림에 대해서 한 번만 기록한 게 아니고 이렇게 여러 번에 걸쳐서 기록이 되어져 있어요. 그래서 제가 벌써 이 계시록을 보고 성경을 이렇게 보는 관점은 어떤 관점이냐 하면, 쉽게 이렇게 뭐 칠판을 있으면 또 쉽게 설명할 수 있겠지만은 이렇게 한번 보면 좋을 것 같습니다. 다시 말하면 마이크가 제가 두 개가 있잖아요. 그죠? 여기가 두 개가 있는데 예를 들면 이쪽이 영원 전 하나님이 계셨던 영원, 그리고 여기가 창조라고 생각한다 그러면 이렇게 영원한 그 시간이 있었을, 창조 전에 영원한 태초가 있었을 거 아니에요. 그래서 요한복음이라든지 그 다음에 또 요한 1서에 나오는 태초는 태초부터 할 때 그 태초는 이 창조 전부터 있었던 태초를 얘기를 해요. 그리고 창세기 1장 1절에 태초에 하나님이 천지를 창조하시니라 얘기하는 이 창세기 1장의 태초는 천지를 창조할 때 태초를 얘기한단 말이에요. 그래서 그 전에, 그 영원한 전의 거는 하나님이 그냥 태초에 아무것도 기록을 하지 않는 거예요. 왜냐하면 그때는 우리가 아직 창조되지도 않고 우리를 위한 창조가 시작되지도 않으셨으니까 하나님의 세계니까 그거에 대해서 우리가 알 필요가 없잖아요. 그죠? 그러니까 영원한 세계가 있고 그 다음에 창조가 있고 그 다음에 이 마이크 끝나는 시점에 타락이 있겠죠. 그죠? 타락. 그리고 쭉 시간이 흘러와서 중간쯤 예수님의 십자가의 사건이 있고 그 다음에 이 종말이 있는 거죠. 마지막 종말이 있고, 종말이 있고 난 다음에 여기에 이렇게 타락하고 창조하고 난 다음에 타락하고 난 다음에 창조하고 난 다음에 타락하기 전 그 에덴 동산이라고 하는 그 시대가 그 시대가 있었죠. 그죠? 에덴 동산의 시대. 그 시대, 에덴 동산의 시대가 뭐 몇 년이었는지는 모르지만은 타락한 이후에도 노아 홍수 전까지는 사람들이 거의 900 몇십 년, 1000년 가까이까지 살았던 그 시대고, 타락하기 전에는 뭐 그 시간이 얼마가 됐는지는 모르죠. 성경에 하나님이 말씀을 하지 않으셨으니까. 왜냐하면 그 타락하기 전에 에덴 동산에서의 몇 년은 기록할 이유가 없었던 것 중에 하나가 우리가 나이를 이렇게 정하잖아요. 그렇죠? 나이를 정한다라는 얘기는 죽는 날짜가 있기 때문에 나이를 정하지 않겠습니까? 그렇죠? 예, 죽는 날짜가 없다 그러면 그냥 영원히 산다 그러면 뭐 날짜의 의미가 없잖아요. 그렇죠? 몇 살이라는, 몇 살에 죽었다라는 의미도 없고, 영원히 산다 그러면 태어나는 의미도 없고, 영원히 살 거니까. 그러니까 에덴 동산에서는 몇 년 있었다. 뭐 그때 에덴 동산은 영원한 삶이 기본이었으니까 하나님이 약속하신 거예요. 그러니까 몇 년이라는 걸 의미가 없는 거죠. 그래서 그 시간 에덴 동산의 시간이 있고, 그 다음에 타락한 이후에 노아홍수까지 1000년이라는 시간이 있고, 그 다음에 이제 우리가 잘 아는 것처럼 성경에서 보면 종말과 함께 오는 천년만국, 그러니까 에덴 동산에 있었던 그 영원한 시대와 똑같은 하나님이 천지를 창조하셨는데 하나님은 이렇게 뭐라 그럴까, 항상 성경에서는 짝을 이루어서 말씀을 해주셔요. 짝을. 그래서 이사야에서도 보면 너희가 하나님 말씀을 자세히 한번 봐라. 짝이 없는 것이 없다. 그래서 성경 해석은 그냥 자기 생각으로 해석을 하는 것이 아니고 성경의 말씀은 성경을 가지고 해석해야 가장 정확하다, 그렇게 얘기를 해요. 그래서 이 짝을 이루는데, 그래서 하나님께서는 쉽게 말하면 불과 유황으로 심판한다, 그렇게 말씀을 하셨는데 그것도 우리에게 보여주셨어요. 벌써 한번 보여주셨어요. 그것이 보여준 것이 언제냐면 우리가 잘 아는 것처럼 소돔과 고모라를 통해서 할 때 불과 유황으로 벌써 한번 심판해줘서 역사적 사건이에요. 또 계시록에 보면 7년 대환란에 수많은 환란들이 있지만은 우박들이 떨어져서 사람을 죽여요. 세상에 얼마나 큰 우박들이 성경에 보면 한 35km쯤 되는 우박들이 떨어져서 계시록에 죽이는데 그건 우리 상식으로 생각하면 말이 안 되잖아요. 그렇죠? 35km씩 40km씩 되는 우박이 어떻게 하늘에서 만들어져서 떨어지게, 그냥 진짜 커봤자 탁구공 정도밖에 안 되겠죠. 지금 그런데 그 사건도 똑같이 여호수아서에 한번 벌써 하나님이 기록해주고 보여줬단 말이에요. 이스라엘 백성들과 가나안 족속들과 싸움을 할 때 하나님께서 우박을 터뜨려서 그 가나안 족속들을 죽이는데 이스라엘 백성이 창과 칼에 죽인 자보다가 우박에 맞아 죽은 자들이 더 많았다고. 그러니까 성경은 항상 그냥 하나님이 하신 말씀이 이렇게 될 것이다 하셨던 말씀이 그냥 공원에 이른 게 아니고 진짜 그것을 말씀을 하시고 난 다음에는 그것이 역사적 사건으로 정말로 그렇게 되겠구나라고 하는 것을 확실하게 보여준단 말이에요. 그런데 중요한 것 중에 하나는 뭐냐면 우리가 에덴 동산을 믿는단 말이에요. 영원한 삶을 얘기해 주셨던 그 영원한 삶을 얘기해 주셨던 건데 정말로 좋은데 어디에서 어떻게 되어지는지 에덴 동산에서 보면 이 강들이 흐르고 그 정말 아름다운 모습이잖아요. 그런데 우리는 성경으로만 그냥 이해하고 아는 거예요. 그런데 하나님은 이 천년왕국이라는 것을 통해 가지고 다시 그 전에 에덴 동산을 재현해주고 정말 믿음으로 살았던 우리들에게 그 복을 주시는 하나님이심을 믿으시길 바랍니다. 그래서 그것을 보여주시고 그 다음에 그 천년왕국이 끝난 다음에 성경에 기록되어진 대로 사단 마귀가 잠깐 무저갱에서 나와서 만국을 요란케 해서 다시 한번 하나님을 대적하고 믿는 사람들을 대적하려고 해서 싸우려고 하다가 그냥 잡혀서 음부로 그 지옥으로 던짐을 받고 이 세상이 끝나고 하나님 앞에서 영원한 흰보좌 심판, 하나님 앞에서 모든 사람들이 그 심은 대로 심판을 받고 영원한 천국에 들어간다. 그러니까 영원한 천국에 들어가는 것은 쉽게 말하면 기록을 하지 않는 거예요. 창조 전에 영원한 걸 기록하지 않았던 것처럼 그러니까 하나님의 영원한 천국은 이것은 기록할 필요가 없는 거예요. 왜냐하면 여기서기까지만 기록하고 그 다음에 천년왕국을 기록을 해놓으면서 그것을 보여주셨으니까 우리가 그냥 상상만 해도 확실한 거예요. 뭐 상상만 해도 뭐가 확실하냐면 그 영원한 천국은 천년왕국보다가 훨씬 낫다라는 것이 우리가 상식적으로 그냥 생각하여 이해가 될 수 있잖아요. 그죠? 그러니까 그것을 말씀을 해주면서 오늘은 이 천년왕국의 마지막을 얘기해주고 있습니다. 자, 한번 보시죠. <clears throat> 그래서 21장부터 천년왕국이 시작하는데 하늘에서 새 예루살렘이 내려오고 그 새 예루살렘의 이 크기가 가로, 세로, 높이가 거의 지난번에 말씀드렸던 것처럼 한 2300km 정도 어마어마한 예루살렘 도성이 내려지고 그 다음에 그렇게 되어진다 시작을 하면서 그 예루살렘 안에 하나님의 성전이 있고 보좌가 있고 그렇습니다. 그래서 여기서 보면 22절에 보면 그 또 수정 같은 맑은 생명수 강을 내게 보이니 하나님과 및 어린 양의 보좌로부터, 그 새 예루살렘의 하나님의 보좌로부터 생명수 강같이 맑은, 수정같이 맑은 생명수 강이 흘러나오더라 라고 얘기합니다. 그것이 그래서 흐르는데 그것이 길 가운데로, 그러니까 길이 있고 그 주위에 이제 강이 있고 그 옆에 길이 있는데 이렇게 흘러내리더라. 그리고 그 강 좌우에 생명나무가 있는데 12가지 실과를 맺고, 그 나무에 12가지 실과를 맺고 달마다 그 실과를 맺히더라. 그리고 그 나뭇잎은 만국을 소생하기 위하여 있더라. 만국을 소생하다, 이 말은 우리말로 하면 좀 쉽게 말하면 소생하면 회복되는 걸 얘기하잖아요. 그죠? 치료되어진다. 그래서 이 말씀은 제가 보기에는 그런 것 같아요. 그만큼 뭐라 그럴까? 이제 그 당시 그렇게 되어지면 온 세상이 만국이 더 이상 싸움도 없고, 그 다음에 민족 간의 갈등도 없고, 그 다음에 쉽게 말하면 인종차별도 없고, 그런 얘기를 해요. 뭐냐 하면, 유럽인들은 인종차별이 심하잖아요. 예, 우리가 아는 것처럼 축구를 보면서도 인종차별이 되게 심하잖아요. 그래서 예를 들면 인종차별이 그래도 뭐 예를 들면 영국이 좀 더 심하고 또 뭐 전체적으로 다 심한데, 손흥민이 하고 6명이 17살 때 그 축구협회 이 영재 훈련을 하기 위해서 이제 테스트를 받는 거예요. 그래서 독일 체육협회하고 연결이 되어져 가지고 그래서 독일에 있는 사람들이 와서 테스트를 해요. 그래서 6명을 데리고 가요. 그래서 독일 체육회에서 6명을 데리고 가는데 한목에 다 6명을 한 숙소에 같이 넣는 것이 아니고 두 지역으로 3명, 3명씩 두 지역으로 나눠요. 그런데 <clears throat> 그때 같이 갔던 손흥민이하고 뭐 이강인하고 또 여러 명이 있는데 그 사람들이 갔는데 엄청나게 인종차별이 심하더라는 거예요. 그러니까 축구는 11명이 하는데 공을 주지를 않는 거예요. 축구는 공을 주고받고야 자기 실력을 보이잖아요. 그러니까 인종차별에서 주지도 않는 거예요. 뭐 같이 샤워장에 들어가는데도 아주 그냥 정말로 상상을 초월할 정도로 인종차별을 하고, 그 대표적으로 그 인종차별의 벽을 넘지 못해서 자기 실력을 보여주지 못하고 한국으로 들어온 사람이 이천수잖아요. 그러니까 2002년 월드컵하고 엄청나게 이천수가 떴잖아요. 그래가지고 이천수가 거의 그냥 대번 우리 최고의 리그라고 하는 스페인 리그로 갔잖아요. 스페인 리그로 갔는데 우리나라 언론에서는 아, 어떻게 5게임, 10게임 뛰는데 골을 하나도 못 넣었다고 막 그런 뉴스만 뜨거든요. 이천수한테 패스를 안 하는 거예요. 스트라이커인데 스트라이커한테는 공을 줘야 되잖아요. 근데 안 주는 거예요. 이런 수많은 그냥 그 안에서 수많은 인종차별들이 아주 심한, 지금 오늘날에도 그런 심한 이런 것들이 있거든요. 그래서 뭐냐면 이런 것을 소생한다라는 것은 이제는 그 모든 것들이 다 이 민족과 민족 간에, 나라와 나라 간에 이런 차종과 이런 것들이 다 무너지고, 더 나아가서는 쉽게 나가면 미국 사회 안에서도 그래요. 미국 사회 안에서도 가장 기본적인 것이 뭐 백인들과 유색인종인들하고 얘기하지만, 백인들 안에 들어가도 그 안에 들어가면 네가 네덜란드겠냐, 아니면 스코틀랜드겠냐, 아니면 프랑스겠냐, 독일겠냐, 이게 또 그 안에 들어가면 또 시끄럽고 싸운단 말이에요. 그러니까 어디든지 다 이런 것들이 있는데 마치 그때 되어지면 그런 것들이 정말로 다 없어지는, 정말 하나님이 말씀하시는 대로 또 인간이 꿈꾸는 대로 그 하나님이 주시는 정의가 움직이는 것을 말씀해 줍니다. 자, 그리고 이어서 이렇게 얘기하죠. 3절에 다시는 저주가 없고 하나님과 어린 양의 보좌가 그 가운데 있으리니 그 종들이 그를 섬기고, 하나님의 보좌가 있는데 그 종들이 하나님 앞에서 섬기고, 지난번에 앞에 다 나왔죠, 그죠? 또 그의 얼굴, 이제 그때 되면 이제 하나님의 얼굴을 우리 직접 보게 된다. 그전엔 지금까지는 하나님이 너무 거룩하셔서 그의 얼굴을 볼 수가 없었는데 이제는 그 얼굴을 보게 되고, 또 그 앞에 하나님 앞에서 섬기는 사람들이 누구인지 그 이마에 이름들이 다 있다.
이 사람이 베드로가 지금 그 사람들이 하나님 앞 보좌 앞에서 섬기는 사람들이 돌아가면서 섬길 거 아니에요, 그렇죠? 그러니까 그 앞에 이름들이 베드로가 되든지 요한이 되든지, 그 다음에 뭐 바울 사도가 되든지 그들의 이름들이 다 있어서 그때 되면 누가 그런지를 다 알게 된다. 그러면서 말씀하시기를 그 예루살렘에는 다시 5절에 얘기하죠. 다시 밤이 없겠고, 거기는 밤이 필요 없다. 하나님의 보좌가 있는 그 예루살렘에는 밤이 필요 없다. 다른 데는 낮과 밤이 필요하지만은 거기에는 밤이 필요 없다. 왜냐하면 등불과 햇빛이 쓸데없으니 이는 주 하나님이 저희에게 비치심이라. 저희가 세세토록 왕노릇하리로다. 그런 삶이 천년왕국이 끝나고 난 다음에도 이제는 더 이상 이러한 어려움 당하는 것이 없다. 그래서 우리 지난주에 금요일 날 봤던 말씀 21장 23절을 한번 보시죠. 21장 23절 <clears throat> 22절 23절 같이 보겠습니다. 22절 23절 24절까지 보시죠. 22절에서 24절 한번 같이 읽습니다. 성 안에 성전을 내가 보지 못하였으니 이는 주 하나님 곧 전능하신 이와 및 어린 양이 그 성전이심이라. 그 성은 해와 달의 비침이 쓸데없으니 이는 하나님의 영광이 비치고 어린 양이 그 등이 되심이라. 만국이 그 빛 가운데로 다니고 땅의 왕들이 자기 영광을 가지고 그리로 들어오리로다. 이때 볼 때는 그 성전을 자세히 그렇게 보지를 못했는데 22절에 갔더니 이렇게 또 자세하게 보여주는. 그래서 뭐냐 하면 그런 말씀도 성경을 볼 때, 아, 이때는 이랬고 이때는 이랬고. 그래서 사도 요한이 보면서도 그 여러 가지 여러 번을 보고 난 다음에 이렇게 여러 번을 보고 난 다음에 그것을 종합적으로 기록한 것이 아니고 그 보여지는 대로 보고 난 것을 그대로 기록하고 또 본 것을 기록하고 또 본 것을 기록하고 또 본 것을 기록하고 이래서 점점 점점 더 자세하게 봤던 것들을 우리에게 다 이렇게 기록해 주었다. 이렇게 해서 이제 천년왕국이 끝나게 되어지고 마지막으로 이제 권면의 말씀이 나옵니다. 이제 이런 것들을 다 봤으니까 이제는 너희가 이러한 하나님의 축복된 삶들이 너희들 앞에 놓여져 있으니까 너희들 신앙생활은 이렇게 이렇게 해라 라고 하는 이 겉면의 말씀이 바로 6절부터 시작해서 21절까지 마지막으로 끝나면서 이 하나님의 말씀이 끝납니다. 그래서 우리 믿음의 성도들이 항상 소망 가운데 살지만은 이 하나님 말씀 생각하며 믿음으로 승리하고 오늘라도 주님과 동행하는 복된 성도들 되기를 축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전능하신 하나님 아버지, 하나님의 보좌로부터 생명수 강이 흘러나와서 만국을 소성하게 하고 그 생명나무, 그 생명 강물 좌우에 생명나무가 자라는데 12실과가 매달마다 맺힌다고 하셨습니다. 우리 모든 믿음의 성도들이 그 천년왕국의 주님의 축복에 동참하게 도와주옵시고 그 생명나무의 실과를 먹고 또 잎사귀가 만국을 소생하는 그 축복 가운데 살아갈 수 있도록 믿음으로 꿈꾸게 하시고 그 꿈꾸는 믿음들이 주님 오실 그때에 이루어지게 하옵시고 우리의 삶이 주 안에서 복되어지도록 지키시고 은총 내려 주옵소서. 오늘도 하나님 앞에 기도하고 부르짖고 간구할 때 동행하여 주시고 함께 하시고 역사하셔서 주의 거룩함이 우리 성도들에게 이루어지게 하옵소서. 오늘도 주 안에서 우리 믿음의 성도들의 삶에 좋은 일들이 일어나도록 역사하시옵소서. 구원하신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